저기 혹시 E-mail 신청해 주신 분, 은둔고수를 찾아서 삼십 분 만에 고기 한 마리 잡으면 루어 열 개 드리는 게임.
아, 예, 맞습니다.
혹시 못 잡으시면 저한테 루어 한 개 이상 주셔야 되는데 괜찮으세요?
예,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근데?
부산 정관에서 왔습니다.
부산 정관이요?
예, 예, 정관입니다.
정관. 혹시 정관과 관계 있는 수술을 하신 적은 없으시고?
아, <laughs>
알겠습니다. 대단합니다. 시작해주세요. 네, 여기는 부산 명지입니다. 은둔고수를 찾아서 E-mail 신청해주신,
성함은 여원준입니다.
아, 네, 성함까지 밝히시는 겁니까?
<laughs> 예.
아, 알겠습니다. 여원준님이라고 하십니다. 지금 하드 베이트로 시작하셨습니다.
맞아.
오, 예사롭지 않은 피칭 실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발 앞에서 바이트 하는 애가 물어줬으면 좋겠는데.
어, 그쵸. 그러면 간단하게 끝나는 거니까.
예.
어, 지금 카메라가 루어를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주 던지고 많이 던지는 게 유리하거든요. 빨리 잡는 데는. 제가 살짝 방금 봤는데 모자가 자칼이거든요.
<laughs> 예.
이거는 굉장히 고수라는 거거든요.
아, 아닙니다.
혹시 낚시하신 지 얼마 됐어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제가 스무 살 때부터 했으니 십팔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스무 살 때부터 하셨다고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럼 십팔 년이나 낚시를 하셨다.
아, 근데 지금
아, 어쩐지 십팔 년 낚시한 그 모자를 쓰고 계시거든요. 지금 자칼은 진짜 와, 웬만하면 안 쓰는데.
왜요? <laughs> 작가리 어땠어요?
아, 예. 거의 뭐 다이와 뭐 이런 거 쓰고 계시지 않습니까, 다들?
아, 아,
대단한 매니아라는 거거든요. 이거는 자칼이라는 브랜드가 있는지도 모르는 초보들도 많을 거예요, 진짜.
하지만 루어는 다 삽니다. <laughs>
<laughs> 십팔 년 조력을 가지고 계신 부산 정관 사시는 여원준님.
제가 또 crankbait를 좋아해가지고 그날 고기가 안 나온다 하더라도 계속 이걸로만 잡힐 때까지 <laughs> 패턴은 잘 모르겠고.
아, 어, 어. 근데 좋아하시는 만큼 또 이걸로 공략을 다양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예가 깊으니까 일단은. 진짜 낚시 잘하시는 분들은 보통 원태클 들고 나가거든요. 아마 그런 경지에 다다르신 분이 아닐까.
아, 저는 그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아하, 그거는 삼십 분 뒤에 알게 되겠죠.
<laughs> 아이, 초조해지네요.
<laughs> 이건 안 때리고요. 잘 쳤네요, 애들이.
말좀 사이 진동 때 튀어나와야 되는데. <laughs> 아, 이거 안 튀어나오네.
<laughs> 예.
<laughs> 카메라들이 돼서 그런가. <laughs> 애들이 방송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사람 찍을 시간이 없어요, 지금.
<laughs>
<laughs> 왜냐면 또 얘가 얕아서 이렇게 보이게 운용을 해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또 시청자분들이 때리는 거 보는 맛이 있거든요, 이게.
야, 이거 큰일인데. <laughs>
<laughs> 와, 대단합니다. 아,
지금 느낌상으로는 바늘 걸림이 제대로 안 돼서 한 번 더 때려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내놔.
<laughs> 예.
<laughs> 뭐 차에 있습니까? 예, 보통 차에 있더라고요. 가십시오.
<laughs>
예, 대단합니다.
루어 한 개 이상 주시면 됩니다.
제가 드릴 건 예, 다빈치 빅베이트 집어제입니다.
오, 다빈치요? 이거 찐이네요?
예, 찐입니다.
와, 이거, 이거 얼마 해요, 근데 이거?
옛날 기억으로 칠만 삼천 원이었던 걸로.
와, 진짜 그거를 지금 주신다고요?
<laughs> 예.
오, 감사합니다. 이거는 진짜 다음 성공자분이 바로 get할 것 같아요. 진짜 찐 다빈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다, 다른 분이 성공하셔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는 그 이제 집어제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집어제.
예, 이제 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예민할 때 웜도 잘 못 삼키고 숏 바이트 날 때가 좀 많지 않습니까?
네.
이거 같은 경우 웜에 조금 달라붙어서 코팅이 되는 예, 용도가 꽤 오래 가거든요.
어. 어.
그래가지고 조금 더 자연스럽게 흡입을 유도할 수 있는. 예.
와, 일제 집어제.
예.
우리 정관 사시는 여원중님께서 다빈치 백구십 빅베이트랑 어, 정말 귀한 집어제까지 노리실 거네요.
<laughs> 예.
네, 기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낚시하는 거 너무 잘 봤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와, 개꿀띠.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E-mail 신청해 주신 분?
맞아요.
은둔고수를 찾아서 삼십 분 만에 한 마리 잡는 게임 신청해 주셨는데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경기 북부 파주 가까이.
<laughs>
네.
사는 데가 파주세요?
네, 뭐 파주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지금 여기는 부산인데 어떻게 오셨어요?
케이티엑스인가 뭐 그거 타고. <laughs>
<laughs> 그럼 기차 타고 설마 이거 하러 오신 겁니까?
그렇죠?
어, 아, 네.
댓글에 누가 경기 북부로 찍으러 오라고 하는데 하고 싶으면 본인이 와야지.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속이 시원하네요.
아,
예, 들으셨죠, 여러분? 하고 싶으시면 이분처럼 케이티엑스 타고 내려오시길 바랍니다.
자가 아니면 케이티엑스로.
아, <laughs> 아, 네. 시작해주세요.
오케이.
무려 경기 북부 거의 북한에서 오신 분 은둔고수를 찾아서 도전하기 위해서 무려 부산까지 왔습니다. 거의 우리나라의 끝과 끝을 달리셨어요. 고작 이거 하겠다고. 대단합니다. 경기 북부 angler, 경기 북부 분들이 하고 싶다고 댓글을 많이 달았거든요.
집중, 집중. 그러니까 하고 싶으면 본인이 와야지.
네. <laughs> 예, 오라고 하기도 되게 먼 거리라서.
<laughs>
예, 그래도 이분은 아주 용기 있게 도전해 주셨습니다. 예, 경기도랑 여기 경남이랑 또 낚시 스타일이, 필드 스타일이 또 다르다 보니까 많이 다르거든요.
네. 네.
과연 어떨지 그것도 좀 잘 봐야겠네요.
먹어이? 아, <laughs> 혼자 낚시할 때 원래 맨날 이래요.
아, 네네네네.
심심해서.
아, 네, 존중합니다.
예. 아, 이제 한 마리만 나와라, 진짜.
<laughs> 그렇죠. 한 마리만 잡으면 되는 게임입니다.
아, 뭐 한 마리만.
네네네.
아니, 근데 실물 뵈니까 훨씬 잘생기셨네.
<laughs> 아, 네.
뭐라도 뱉어!
제가 말을 많이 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실패하면 다 편집이거든요. 내놔. 경기 북부인 내놔. <laughs>
<laughs>
루어 한 개 주십시오. 네.
속옷도 들어있어서, 네.
아, 속옷 정도는 나와도 되지 않을까요?
아, 뭐, 아.
브라자 이런 거 찾으시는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여행 가방까지 챙기고 오직 이거 촬영을 위해서 파주에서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대단합니다.
혹시 뭔지 아시나요?
잘 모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네. <laughs> 다음에 요 하나.
오, 하나 더 주신다고요? 아, 대단합니다. 오, 슬레이스. 더 주시려고요?
제가 질까봐 지면 드리기라도 많이 드려야 되니까, 예, 많이 한번 준비해봤어요.
<laughs>
요거
어, 오, 네, 네 개. 더, 더 있나요?
이제 이제 예. 혹시 그냥 뭐 드릴 거 다 드려도 되나요? 그냥 드리는 김에?
네, 뭐 있으시면 주십시오.
예. 진석기 베이트,
아, 그러네. 어, 오, 아, 깎기 스피너베이트.
스피드 크로우, 까끼.
너무 많이 퍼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가방이 가벼워야 너무 편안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laughs> 아, 아, 네네네.
이거 하나 남은 것도 받으시나요 혹시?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네, 네.
네 마리 남은 거. 스팅어.
와, 왜, 왜 안 끊기는, 와, 이 색깔 이거 뭐지?
괜히 샀다 이런 느낌?
오, 오, 계속.
무 썰어 놓은 거네. 그 다음에 네, 공팔합사.
아, 계속 나옵니다, 지금. 새 건가요?
맞습니다.
이만 사천 원 낚싯줄.
랄라리.
어, 아, 오, 제로 스틱.
넣을 데가 없어서. 네, 안 쓰는 거라. 제로 스틱.
오, 지금 이렇게 엄청난 루어들을 다 후원해 주셨습니다. 어디 갔지? 어, 저, 저, 저 선생님.
네네네. 이거는 안 뜯은 거.
아, 훅.
네.
오.
이거는 벌크인데 너무 무거워서, 네, 요거까지.
어. 와, 십사, 네, 십사 그램.
그쵸, 무겁죠?
네, 싱커까지 딱 스무 개네요.
Yes.
아, 대단합니다. 혹시 뭐 인플루언서거나 유튜버거나 뭐 그런 거 하시나요?
아, 하긴 하는데, <laughs> 네, 그냥 자기 만족용이어서 유튜브 네, 네, 웅이와 유리라고.
<laughs> 네. 뭐, 아, 유튜버 하고 계세요? 네. 웅이와 유리.
네.
그러면 유튜버시네요. 뭐 실패하시면 원래 이런 것도 없는데 그래도 <laughs> 멀리서 오셨으니까. <laughs> 그리고 이렇게 많은 후원을 해주셨거든요. 유튜버 웅이와 유리님께서 루어 무려 스무 개나 저한테 후원해 주셨습니다. 필요하신 분들께 잘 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에 언제 가세요?
오, 오늘 네.
오늘 어, 갈 때도 케이티엑스.
그쵸.
아, 대단합니다. 예.
비행기표 좀.
아, 빠졌다.
어, 안녕하세요.
아, 네, 맞습니다.
혹시 E-mail 신청하신 분?
예,
삼십 분 만에 고기 한 마리 잡으시면 루어 열 개 드리는 게임 은둔고수를 찾아서 챌린지 신청하신 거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네. 근데 못 잡으시면 저한테 루어 한 개 이상 주셔야 됩니다.
네.
그 신청서 보니까 혹시 그 전에 고등학생 두 명이랑 아시는 분이세요?
예, 고등학생이라 허망에 참여했던 동생이라.
아, 그 덩치 크신 분이요?
예. <laughs>
아, 그분이랑 고등학생 두 명이랑 아시는 관계다.
네.
그 뭐 리벤지 하러 오신 겁니까?
동생의 복수는 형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laughs> 어, 네, 알겠습니다. 예, 복수하실 준비는 되셨나요?
예, 만반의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뭐 신상명세는 한 마리 잡으시고 여쭤보겠습니다.
예.
시작해주세요. 네, 여기는 김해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이면 모르는 사람이 없는 개 pressure 심하고 근데 잘 나오는 그 유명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동생 세 명의 복수를 하러 오신 웬 낚시꾼 선생님이랑 은둔고수를 찾아서 일 라운드 진행하겠습니다. 날씨가 되게 안 좋은 상황이고요. 지금 화면에 잘 담길 텐데 다 구름입니다. 저거.
<laughs> 이 어려운 여건 속에서 잡을 수 있어요. 진정한 은둔고수가 아닐까요?
그렇죠.
그 동생분들 영상이 다 나갔잖아요.
네.
혹시 반응이 어떻던가요?
부끄럽다 하고 막
부끄럽다. 아니, 그게 부끄러울 일인가? 기부도 해주셨는데.
다음에 또 복사로 온다 했으니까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아, 네. 이번에 혹시라도 실패하시면 그 동생들한테 뭐라고 할 거예요?
잠수 타야죠, 잠수.
<laughs> 내놔!
아,
네, 김해에 사시는 동생 세 명의 형님 루어 주십시오.
아, 썼던 건 상관없습니까?
아, 그럼요. 중고 괜찮습니다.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두 개 하고.
어허, 오. 더 주시려고요?
<laughs>
와, 요렇게 세 개 루어, 무려 찐퉁 세 개 루어 후원해 주셨습니다. 예, 재도전은 가능하시니까 순서 되시면 연락 드릴게요. 네, 그럼 뭐 놀다 가십시오.
예, 가겠습니다.
네, 네, 계세요.
네.
저기 <laughs> 혹시 은둔고수를 찾아서 도전 신청 넣어주신 유튜버님이세요? 아, 삼십 분 만에 고기 한 마리 잡으시면 루어 열 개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예. 근데 실패하시면 저한테 루어 한 개 이상 주셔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얼굴이 좀 알려지신 분이라서 <laughs> 어, 뭐, 왜 이렇게 <laughs> 예, 신문 세택을 좀 부탁드렸습니다. 시작하세요 하면 시작해주세요. 네. 아, 대단히 잘생기셨습니다. 시작하세요. 네, 화이팅!